마가복음 10장 1절에서 12절 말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 유대 지경과 요단강 건너편으로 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다시 전례대로 가르치시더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묻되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모세가 어떻게 너희에게 명하였느냐? 이르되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하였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창조 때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집에서 제자들이 다시 이 일을 물으니 이르시되 누구든지 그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에 장가드는 자는 본처에게 간음을 행함이요 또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데로 시집가면 간음을 행함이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내 텃밭과 같은 부부생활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예수님께 질문하는 두 종류의 사람이 나옵니다. 한 종류의 사람은 2절을 보게 되면 바리새인들이죠. 또 다른 종류의 사람은 누굽니까? 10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바리새인들의 질문에 대해서는 예수님은 아주 기본적인 원리로 대답을 마치시고요. 그러나 제자들의 질문에 대해서는 좀 더 구체적이면서 직선적인 가르침을 주십니다. 왜 이렇게 예수님의 대답이 다를까요? 질문하는 사람의 의도가 다르기 때문인 거예요. 배우는 무리 가운데도 꼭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한 종류는 진짜 배우고자 하는 사람이 있어요. 정말 열심히 배우고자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사람은 가르침에 의문을 제기하거나 반대를 위해서 트집을 잡고자 열심히 듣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지방을 떠나서 유대 지방과 요단강 동편으로 건너가셨습니다. 사람들이 모여들자 늘 하시던 대로 가르치셨습니다. 이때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질문을 합니다. 어떤 의도와 목적으로 질문을 합니까? 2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묻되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까? 라고 묻습니다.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질문한 거예요. 예수님을 책잡기 위해서, 예수님을 비난할 어떤 흠이라도 찾아내기 위해서 질문을 던진 거죠. 예수님께 더 배우고자, 더 알고자 질문한 것이 아닙니다. 바리새인들의 질문이 무엇입니까? 사람이, 남편을 말하죠. 남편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까? 라고 묻습니다. 이혼하는 것이 옳으니까? 라고 묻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질문하는 의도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이런 질문을 던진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요, 이미 자기 답을 가지고 있어요. 이미 자기 답을 가지고 있으면서 예수님의 대답을 듣고자 하는 거죠. 이것을 간파하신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바리새인들의 질문에 답하지 않으세요. 오히려 그들에게 되묻습니다. 모세는 너희에게 어떻게 명하였느냐라고 물어요. 모세는 율법을 하나님께 받아 기록한 선지자이죠. 모세는 율법의 최고의 권위자예요. 바리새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선지자이면서 율법의 최고의 권위자이죠. 바리새인들이 이미 준비한 대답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곧바로 대답을 해요. 뭐라고 대답합니까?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하였나이다 라고 말해요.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까 질문할 때 이미 바리새인들은 그들의 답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혼 증서를 써주고 아내를 버릴 수 있다, 이렇게 바리새인들은 결론적인 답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들의 대답을 듣자 예수님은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지적해요. 너희가 이혼하고 싶어서 그렇다면 이혼 증서를 써서라도 이혼하라 라고 명령한 모세의 의도를 설명하는 거예요. 우리 시대가요, 모세의 시대나 예수님의 시대와는 완전히 다르죠. 지금 우리는 합의 이혼을 할 수 있어요. 지금은 여인들이 이혼을 해도 살아갈 수 있는 보호책이 사회적으로, 다 그렇지는 않겠지만 선진국일수록 사회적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지금은 여성이 직장을 가지고 있거나 비즈니스를 통해서 경제적으로 살아갈 길이 열려 있습니다. 그러나 모세 시대나 예수님 시대에는 이혼은 여인들에게 매우 불리했습니다. 진짜 버림을 받는 것이었어요. 이혼당하는 여인에게는 살 길이 막막하였습니다. 그래서 남편들은 이런 취약한 상태에 있는 여성들을 복종시키기 위해서 이혼이라는 무기로 협박을 하였고요. 이혼 증서를 써주면 이혼할 수 있다라고 자신들을 합리화시켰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이런 입장을 취하고 있었어요. 이에 대해서 예수님은 이렇게 이혼 증서를 써서 아내를 버릴 수 있는 길을 열어놓은 모세를 비난하지 않아요. 이렇게까지 명령하게 만든 백성들의 완악한 마음을 지적하는 거예요. 백성들의 완악한 마음을 지적한 거죠. 그리고 결혼에 관한 아주 기본적인 말씀을 그대로 인용하십니다. 잘 믿으려고 더 배우려고 질문하였다면 더 자세히 설명할 필요가 있지만 비난하려고 하는 질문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인용함으로 마무리하세요. 창세기 2장 24절의 말씀을 인용하시죠. 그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니라. 창조하시고 결혼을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의 기본적인 원리만 설명하세요.
저도 상담을 하다 보면 이미 마음의 답을 가지고 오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런 사람은 백마디 말로요, 설득하고 설명해도 잘 듣지 않습니다. 마음속으로 이미 결정한 답이 있기 때문인 거예요. 다만 저의 대답을 통해서 자신들의 마음이 결정한 그 답에 동의해 주기를 원하는 것뿐이죠. 이럴 때는 많은 대화보다 성경 말씀 한 구절이 그들에게 도전이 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제자들이요, 어느 집에 들어가서 예수님께 다시 그 이혼에 대해서 묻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대답하십니까? 10절과 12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집에서 제자들이 다시 이 일을 물으니, 이혼에 관한 문제죠. 이르시되 누구든지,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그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에 장가드는 자는 본처에게 간음을 행하며 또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데로 시집가면 간음을 행함이니라 라고 설명하십니다. 배우자를 버리고 다른 사람과 결혼하는 것을 간음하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세요. 범죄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도 어긋날 뿐만 아니라 죄를 지은 것이라 라고 말씀하세요. 왜 범죄일까요? 남편이 아내를 버리거나 아내가 남편을 버리는 그 이유와 목적이 무엇입니까? 11절과 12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혼한 이 사람들이 다른 사람에게 장가를 가거나 시집을 갑니까? 가지 않습니까? 가요. 이혼하는 모든 사람들이 다 재혼하는 것은 아니죠. 다 재혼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 당시 여자가 버림을 받고 이혼해서 버림을 받으면 재혼할 가능성 상당히 낮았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간음하는 사람이라고 예를 드는 사람들 다 다른 사람과 다시 결혼해요. 무슨 말이죠? 결혼 생활하면서 이미 다른 사람을 마음에 품고 있었던 거죠. 이들이 배우자를 버리는 그 이유와 목적이 무엇이에요? 다른 사람과 결혼하기 위해서 이혼이라는 절차를 밟은 것에 불과한 거예요. 자신의 욕망, 새로운 아내, 새로운 남편을 얻기 위해서 이런 이혼이라는 절차를 밟고 있었던 거죠. 이미 자신들의 간음을 감추기 위해서 이혼 증서를 통해서 이혼을 합리화시킨 거예요. 이건 당연히 범죄죠. 당연히 이건 간음이죠. 예수님께서 이혼에 대해서 세 가지를 오늘 말씀하시죠. 첫째는 창조의 원리에 어긋난다는 거예요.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신 그 목적은 한 부부가 되어 한 몸을 이루는 거예요. 창조의 원리에 의하면 이혼은 한 몸을 갈라놓는 것과 같다라고 말해요. 둘째, 이혼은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거예요. 셋째, 이혼은 범죄라고 말합니다. 근데 이렇게까지 이혼하고자 하는 그 본질이 무엇입니까? 한 사람을 끝까지 사랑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을 마음에 품기 때문인 거예요. 다른 사람을 마음에 품기 때문인 거예요. 결혼 생활에 충실하지 못하기 때문인 거죠.
이것이 잘못되었다라고 생각하지 않는 완악한 마음, 그것이 잘못되었다라고 생각하지 않는 완악한 마음을 주께서 지적하신 거예요. 지금 우리 주변에 이혼이 많습니다. 일방적으로 이혼을 당하는 분들도 많죠. 배우자의 바람기에 한평생 마음고생하며 가정을 지키는 분들도 많습니다. 또한 결혼 생활 속에서 도저히 사랑을 느끼지 못하는 부부들도 있습니다. 이런 시대에 이혼은 범죄요 간음이라고 말하기가 쉽지 않죠. 그러나 이혼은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한 몸이 되게 하신 창조의 원리에도 어긋나고요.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는 것도 하나님의 뜻에 어긋납니다. 이혼의 많은 경우는 간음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취하는 수단일 때가 많아요. 오늘의 메시지가 지금 시대에 맞지 않는다라고 의문을 제기한다면 여기까지만 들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미 당신은 당신의 답을 가지고 있기 때문인 거예요. 그 답이 옳다라고 생각하면 계속 하나님의 말씀에 의의를 제기할 수 있기 때문인 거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합니다. 비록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너무나 잔인하게 들릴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결국 내 자신을 살리고 내 가정을 살릴 수 있습니다. 복음은 회복이죠. 무너진 내 자신을, 무너진 내 가정을, 무너진 교회를 회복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밖에 없습니다. 혹시 이미 이혼을 했다면 다시 시작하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간음한 여인을 주변 사람들이 정죄하고 돌로 치려 할 때 죄 없는 자가 먼저 치라라고 말씀하셨어요. 모든 사람이 돌을 내려놓고 다 떠날 때에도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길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노니 다시 죄를 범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주님께서 간음한 죄인까지도 정죄하지 않으셨어요. 이혼에 대해서 정죄하지 않습니다. 그 아픔과 그 사연을 우리 주님 다 아세요. 이제 다시 회복하여 새롭게 시작하길 원하세요. 복음과 함께 주님과 함께 다시 새롭게 시작하길 원하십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한번 실수하고 실패한 사람들을 정죄하고 돌로 쳐 죽이려고 하죠. 그러나 우리 주님은 다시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하세요. 그 아픔의 과정으로 돌아가기를 원하지 않아요. 새롭게 시작하기를 원하십니다. 주께서 도와주십니다. 만일 지금 부부간에 갈등이 있습니까? 아픔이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 부부관계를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내 대답을 가지고 예수님께 동의를 얻기보다는 예수님 가르쳐 주세요. 어떻게 하면 이 어려움을 해결해 나갈 수 있을까요? 주님의 뜻을, 주님의 계획을, 주의 섭리를, 주의 말씀을 더 알기를 원하고 더 배우고자 합니다. 묻고 나가시길 바랍니다. 반드시 주님께서 답을 주실 거예요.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주실 거예요. 새로운 역사를 이루도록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결혼은 과정이죠.
사랑도 과정이죠. 결혼은요, 생명을 키우는 과정입니다. 여기에 와서, 이 교회에 와서 제가 사역하면서 작은 텃밭을 키우는 즐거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텃밭을 키우면서 결혼 생활은 텃밭을 가꾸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가끔 해봅니다. 텃밭도요, 사랑과 정성을 쏟으면 열매로 풍성해지잖아요. 그러나 버려두면 잡초로 무성해집니다. 정말 잡초로 무성해져요. 텃밭은 항상 먹을 수 있는 야채와 과일로 풍성한 것은 아니죠. 모든 야채도 죽고 과일도 다 떨어질 때가 있습니다. 겨울이 찾아오죠. 그러나 다시 봄이 찾아오면 거기에 다시 씨를 뿌리고 땅을 일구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열매가 맺히고 야채가 풍성해지죠. 결혼 생활도 이와 같습니다. 항상 행복할 수는 없죠. 항상 풍성한 열매가 있는 결혼 생활일 수는 없습니다. 겨울이 있죠. 그럴지라도 다시 사랑의 씨앗을 뿌려야 합니다. 그러면 다시 풍성한 열매를 맺습니다. 근데 거기에 무엇이 있습니까? 그렇게 하다 보니까 즐거움이 있는 거예요. 가꾸는 행복이 있는 거예요. 따먹는 어떤 즐거움이 있는 거예요. 기쁨이 있습니다. 결혼은 과정입니다. 생명을 키우는 과정이에요. 제 옆에 할아버지 텃밭이 있어요. 할아버지께서 매일 텃밭을 가꾸세요. 잘 듣지 못하세요. 인사를 해도 잘 듣지 못하세요. 그 할아버지 텃밭은 저희 텃밭보다 훨씬 크고요. 더 다양한 작물들이 심겨져 있습니다. 더 풍성한 열매를 맺어요. 저는 거기에 관심 없어요. <laughs> 오직 내 텃밭이에요. 내 텃밭에 자라는 작물이 사랑스럽고요. 내 텃밭에 맺히는 열매들이 너무나 소중하게 느껴집니다. 결혼 생활도요. 내 배우자에게 정성과 사랑을 쏟으면요. 거기에서 얻는 기쁨, 거기에서 얻는 행복, 거기에서 얻는 열매가 우리를 행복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한 몸이 되어서 이 행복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내 사랑스러운 텃밭과 같은 배우자를 버리지 마세요. 버리면 잡초만 무성해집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그러면 껄부견처럼 보일 것입니다. 그러나 내 텃밭과 같은 배우자를 내가 정성과 사랑으로 잘 가꾸어 보세요. 반드시 열매가 맺혀요. 거기에 행복이 있습니다. 즐거움이 있습니다. 기쁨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결혼 생활의 즐거움과 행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이 땅에 많은 가정들이 깨어져 가고 있습니다. 자신의 욕망을 위해서, 또 자신의 생각하는 행복을 위해서 찾아가는 사람들이 있고, 그로 인하여서 상처받고 아파하는 수많은 사람들 또한 있습니다.
힘들고 어렵지만 그래도 가정을 지키고자 애쓰고 눈물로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주여 위로하여 주시고 힘을 주시고 주의 말씀으로 주의 능력으로 또 사랑의 능력으로 나아갈 때 주께서 뜻을 보여주시고 또 계획을 보여주시고 또 힘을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일들을 이루어가는 부부들이 될 수 있도록, 가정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 가정 안에, 그 부부 안에 생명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힘들지만 텃밭을 가꾸듯이 조금씩 사랑과 정성으로 가꾸면 거기에 풍성한 열매가 있고 키우는 즐거움이 있듯이 가정생활에 행복과 기쁨과 즐거움과 이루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축복이 그거 거기에서 발견하는 남편과 아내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